sweet 짐을 다 쌌고요. 이제 출발합니다. 잠깐. 근데 저가 왜 밖에다 가 있는 嗯。 <목소리도> 근데 이용한다. <목소리도 잘 되는> 돌아다니면서 사촌 언니랑 같이 외국인인 척을 했어. 그래서 우리 또래 정도 되 보이는 그 남. 우리 200 몇치지? 네 시간 정도 잤어요. 다르지? 이거 예쁘게 생긴 애 있잖아. 그거 같다. 할머 그거 같은거 상수? and while i'm sitting with the rice paper Wollt ihr es 我开，开不了。 어머님의 <목소리도>